안녕하세요. 역사의 탄식 아 봐도 모르고의 김영훈입니다. 오늘은 부산 지역에서 활동했던 선교사들을 살핍니다. 부산은 조선 때까지만 하더라도 그리 큰 도시가 아니었지만 일본과의 무역 통로로 중심 역할을 하면서 조선 말기에는 한반도의 전초 기지로 큰 역할을 하며 폭발적인 성장을 하였습니다. 이런 가운데 조선 말기에 조선에 온 많은 선교사들은 먼저 대부분 부산에 상륙하여 다른 지역으로 이동하게 되었습니다. 이런 부산은 호주 장로교와 깊은 인연을 갖고 있는데 오늘은 이 역사적 사실에 대해 살핍니다. 1889년 10월에 데이비스 남매가 호주 장로교의 파송을 받아 부산에 왔습니다. 데이비스는 서울에 갔는데 서울에는 이미 많은 선교사들이 있어서 부산에서 사역하기 위하여 1890년에 다시 부산으로 돌아왔습니다. 그러나 데이비스는 부산에 돌아오자마자 풍토병으로 1890년 4월에 34세의 젊은 나이로 갑자기 죽었습니다. 이 데이비스의 죽음을 헛되이 하지 않기 위해서 호주 장로교에서는 오히려 더 많은 선교사들을 계속 보냈습니다. 호주 장로교는 일본이 태평양 전쟁을 일으킨 1941년까지 무려 78명이나 되는 많은 선교사들을 부산 지역에 보냈습니다. 이들 선교사들은 부산뿐 아니라 마산, 진주, 거창, 통영 등 인근 지역을 함께 돌아다니며 복음을 전하며 그곳 지역의 유치원, 학교, 병원 등을 많이 세웠습니다. 그리고 해방된 이후에는 호주 장로교 선교회에서 더 많은 선교사 약 120명을 부산 지역에 보냈습니다. 이런 가운데 1910년 1월에 제임스 노블 맥킨지 선교사가 왔습니다. 맥킨지는 1865년에 스코틀랜드에서 태어났는데 그는 의사가 되고 싶었지만 스코틀랜드 가정에서는 한 가정에 한 명만 의사가 될 수 있다는 이상한 풍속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맥킨지의 형제 중 이미 한 명이 의사가 되었기 때문에 맥킨지는 의사가 되는 것을 포기하였습니다. 그런 가운데 미국의 부흥 강사 무디가 와서 설교하는 것을 듣고 맥킨지는 목사가 되기로 결심하였습니다. 모든 신학 공부를 마치고 목사가 된 맥킨지는 1894년에 아내 마가렛과 결혼을 하였는데, 마가렛은 당시 간호사로서 콩고의 선교사를 준비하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호주 장로교에서는 이들 부부를 뉴 헤브라이즈 산토섬의 원주민 선교사로 파송하였습니다. 이 산토섬은 하와이와 호주 사이의 파푸아 뉴기니 인근에 있는 작은 섬이었습니다. 이 산토섬의 원주민들은 서양 선교사들을 적대시하여 총으로 쏘아 죽이는 일이 빈번하였습니다. 이런 가운데에서도 맥킨지 부부는 최선을 다하여 이들을 사랑하며 이들의 언어로 성경 중에서 복음서를 번역하여 출판하여 이들에게 나누어 주기도 하였고, 또 이들에게 복음을 전하여 서서히 예배에 참석하는 숫자가 늘어났습니다. 나중에는 1000명이나 되는 사람들이 예배에 참석할 정도로 많은 사람들이 예수를 믿게 되었는데 세례받은 사람들도 상당히 많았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예배 참석자의 숫자가 늘어남에도 불구하고 이 산토섬 원주민들의 마음은 굳어 있어서 자신이 전하는 복음이 이들의 마음속 깊이 자리 잡지 못하고 있다는 것을 맥킨지는 깨달았습니다. 이런 가운데 1908년에 아내 마가렛이 죽었습니다. 그리고 1909년 초에는 맥킨지 자신도 심한 중병에 걸려 호주의 멜번으로 돌아와 치료를 받아야만 했습니다. 몇 달 동안 계속 치료를 받으면서 맥킨지는 자신의 몸이 열대 기후에서 더 이상 사역할 수 없는 상태인 것을 깨닫고 한국으로 보내달라고 호주 장로교 선교본부에 요청하였습니다. 선교본부에서는 심사숙고 끝에 이 맥킨지를 한국의 어린이 선교단의 한 일원으로 파송하였습니다. 그래서 1910년 1월에 맥킨지가 부산에 도착한 것이었습니다. 이때 맥킨지의 나이는 45세였습니다. 맥킨지는 다른 선교사들과 함께 부산과 마산, 진주, 거창, 통영 등의 여러 지역을 돌면서 복음을 전하였습니다. 이때 맥킨지는 메리 켈리를 만났습니다. 그리고 메리 켈리에게 청혼을 하였습니다.
그래서 이들은 1912년 2월 10일에 홍콩의 베드로 교회에서 영국 교회법이 정한 대로 결혼을 하였습니다. 이들 부부는 부산에서 나환자들을 돌보는 엄청난 사역을 감당하게 되었는데, 당시 부산에는 미국 북장로교회에서 파송받은 어빈 선교사가 있었습니다. 어빈 부부는 둘 다 의사였는데 이들은 1909년에 부산에 나환자 병원을 개원하였습니다. 그리고 이 나환자 병원은 1910년에 상애원으로 이름을 바꾸었습니다. 이 상애원에서 나환자들을 무료로 치료하였던 선교사 어빈은 간호부 양유식과 불륜관계에 빠지며 이혼을 당하였고, 미국 선교본부는 그의 직위를 해제하고 소환 명령함으로 어빈은 상해 원장으로서 선교사 직위를 1911년 말에 잃었습니다. 그러자 이 어빈이 맡았던 상애원의 관리를 맥킨지와 엥겔이 맡게 되었습니다. 엥겔은 후에 평양신학교의 교수로 갔기 때문에 결국 맥킨지가 홀로 이 상애원을 관리하게 되었습니다. 그렇지만 맥킨지는 의사가 아니었기 때문에 의사의 도움이 필요했습니다. 맥킨지는 스코틀랜드에 있을 때 의료 훈련을 받았고 또 첫째 부인인 마가렛으로부터 여러 가지 간호에 대한 것을 배웠지만 이것만 가지고는 나환자들을 돌보기에 많은 부족함을 느끼고 있었습니다. 맥킨지가 이 상애원을 처음 맡을 때 나환자들은 54명이었는데 이 숫자는 점점 점점 늘어났습니다. 그래서 부산 감만동에 위치한 이 상애원은 점점 점점 확장되었는데 나중에는 약 4,000평의 땅을 매입하여 600명의 나환자들을 수용할 수 있도록 되었습니다. 이때 1921년에 1909년부터 광주 제중원의 2대 원장으로 있었던 로버트 윌슨 박사가 나환자의 근육에 철무그라 기름, 즉 대풍자유를 주사하는 처방을 개발하였는데 이로 인하여 나환자들의 사망률이 25%에서 2.5%로 확 줄었습니다. 부산 상애원의 맥킨지는 이 윌슨의 도움을 받아 나환자들의 생존율을 획기적으로 높였습니다.
이 상애원에서 1926년부터 1933년까지 손양원 전도사님이 사역을 하였습니다. 모두 아시다시피 손양원 목사님은 후에 여수 나환자 전문 병원인 애양원과 또 나환자 교회인 애양교회에 부임하여 나환자들을 위해 평생을 사신 분이었습니다. 이 손양원 목사님이 신사참배를 거절하여 옥살이를 약 5년간 한 후 1945년에 해방된 이후 석방되어 다시 애양원으로 되돌아가 나환자들을 돌보았습니다. 손양원 목사님은 중증 환자인 나환자들을 붙들고 안고 머리를 맞대며 함께 기도하고 또 그들과 함께 식사도 하여 모든 나환자들이 이 손양원 목사님의 사랑에 감복하였지 않습니까? 이 손양원 목사님이 1950년에 전쟁을 일으킨 북한군에 의해 순교당하기까지 나환자들을 위해 평생 바칠 수 있었던 것은 바로 이 맥킨지가 돌봤던 상애원에서 손양원 전도사님이 근무했던 그 사실이 큰 영향을 끼친 것이니 너무 놀랍지 않습니까? 이렇게 맥킨지의 상애원은 나환자들에게 정말 큰 보금자리가 되었는데 이 상애원에서 치료받기를 원하는 사람들은 많았지만은 이 상애원에 다 수용할 수 없어서 거절하는 맥킨지의 아픈 마음이 일기에 그대로 적혀 있습니다. 오늘은 몇 명의 나환자가 찾아왔는데 이 상애원에서 더 이상 수용할 수가 없었기 때문에 거절했다. 그들은 예수를 믿지 않는 사람이었는데 나는 목사로서 예수를 믿는 사람이 이들을 거절했으니 그들의 마음이 얼마나 아팠을까? 거절당한 그들이 도대체 어디에서 무엇을 하고 있는지 그들을 생각하면 지금 잠자리에 눕는 이 시간에도 잠이 오지 않는다. 이런 글들이 그의 일기에는 많이 나타납니다. 또 그의 기록 가운데 이런 기록도 있습니다. 18세 때 심한 나병에 걸려 다리를 절단해야만 되는 여성이 있었습니다. 이 여성의 무릎 아래를 절단하고 의족을 끼워주었고 10년 동안 철무거라, 즉 대풍자유 기름을 매주마다 그 여인에게 주사를 놔주었는데 그렇게 하여 그 여인은 나병에서 완치가 될 수 있었다고 합니다.
그리고 이 여인은 완치 후 정상인과 결혼하여 세 아이를 낳은 어머니가 되었고 고맙다고 자신에게 몇 차례 인사를 하러 왔는데 하루는 자기 부부와 함께 기념 촬영을 하는 자리에서 사진을 찍는 사진사에게 예수를 믿느냐고 그 여인이 물었고 사진기사가 예수를 믿지 않는다고 하니 그 여인이 말하기를 예수님을 믿는 모든 사람들에게 예수님은 자신에게 해준 것과 똑같이 해준다고 하면서 예수를 믿어야 한다고 전도하는 것을 보았다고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이처럼 나환자들에게 큰 위로가 되었던 맥킨지는 1928년에 일본의 히로히토 천황으로부터 상을 받았습니다. 이 상은 맥켄지뿐만 아니라 광주 기독병원의 로버트 윌슨과 동산병원 원장으로 대구 애락원의 아치 플래처도 함께 받았습니다. 그리고 이 부산의 상애원은 일본 정부로부터 많은 지원을 받았는데 1922년부터 지원을 받기 시작하여 1931년에는 상애원 경비의 절반까지를 지원받을 수 있었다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일본 정부로부터도 이 정도 지원을 받았다니 참으로 놀랍지 않습니까? 이렇게 놀라운 활동을 했던 맥킨지이지만 나이가 많아 1938년에 73세의 나이가 되어 결국은 은퇴할 수밖에 없었고 은퇴 후 호주로 되돌아간 맥켄지는 호주 장로교 총회 회장이 되기도 했습니다. 그러다가 1956년에 92세의 나이로 소천하였습니다. 가족들로부터도 버림받는 나환자들을 사랑하며 돌보았던 푸른 눈의 목사 맥킨지는 이름도 매견씨로 한국식 이름으로 바꾸어 사용하기도 했습니다. 이 매견씨 목사님이 손양원 전도사님을 자신의 상애원에서 길러냈으니 참으로 그 영향이 정말 대단하지 않습니까? 이 맥킨지 목사님에게 정말 깊이 감사를 드립니다. 다음 주 이 시간에는 아버지 맥킨지의 뒤를 이어 두 딸 헬렌과 캐서린이 부산에서 의료 선교를 감당했던 것에 대하여 살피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하나님 복 많이 누리세요.